안녕하세요, 캐니스입니다. 견군도 죽음의 해안의 39 설원 에발리온 공략입니다. 레벨이 낮으면 안 될 수도 있으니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샬롯은 보스 정면에서 공격합니다.
사람이 있다. 불패의 결의! 우리는 쓸어버린다! 간도 크군.
힐러는 샬롯 양옆에 배치합니다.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적턴에 샬롯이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보스가 한 칸 이동하면 아군도 한 칸씩 이동합니다. 배치는 항상 보스 정면에 샬롯을, 양옆에 힐러를 둡니다. 4인 참가 영상은 4분 14초부터입니다.
신탁이 내려왔습니다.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두렵지 않아.
신탁이 내려왔습니다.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보고할 게 있나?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헛된 망상은 버려!
신탁이 내려왔습니다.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간도 크군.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검이 있는 곳
승리를 기원하지요. 신탁이 내려왔습니다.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보고할 게 있나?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두렵지 않아. 뿌리는 쓸어버린다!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신탁이 내려왔습니다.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간도 크군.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처음 배치는 다음과 같이 하며 방법은 3인과 같습니다.
간도 크군.
만약 힐이 부족하다면 주인공 대신에 힐러를 사용하면 됩니다.
통찰.
두렵지 않아. 빈틈이 보이잖아. 불패의 결의! 보고할 게 있나?
승리를 기원하지요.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뿌리는 쓸어버린다!
상황이 어떻죠?
신탁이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끝낸다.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 미래왕의 은혜에 감사하라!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영혼을 짓밟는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고할 게 있나?